가게 운영하는데 왜?
아무래도 가게가 금토일이 바쁘다 보니 전날인 목요일 하루는 쉬고 있어요.
아,
아, 일주일 중에 하루 휴식.
뭐야?
청소도 해줘?
집안일도 하고, 야.
훌륭해.
하루 쉬는데.
와.
일단 풀릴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재롱 부리는 느낌 풀어주려고 해요, 제가.
어, 착하다.
화해를 위한 제스처를 먼저 취해주는 것도 이게 쉽지 않거든.
진짜 저게 성숙한 거거든요. 저거 정말 성숙한 거예요.
야, 저런 연하남은 진짜 어우.
야, 너무 괜찮지 않아요?
<laughs> 무조건 연하남이네. <laughs>
너무 좋아한다.
바닥에 접착제 있는 것 같아요.
어, 어제 싸워갖고 그런가 봐. 삐졌단 얘기지.
커피까지 타서 줘?
커피 줄까?
저런다고?
커피 배달까지.
아니, 내가 볼 때 어제 얘기로 그 대화로 치면 남편이 상처받고 남편이 화해 먼저 하고 집안일 다 하고.
난 완재 씨도 상처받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럼요. 똑같이 상처받았겠죠.
남편 너무 속이 깊다 진짜.